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2023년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허락하시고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올 한 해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지만 여전히 부족한 삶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수요 예배를 브리스길라 속 주관으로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브리스길라 속 속도원들과 함께 하여 주셔서 속도원들이 예배, 기도, 말씀 중심으로 살게 하옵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더욱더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는 하나님 자녀됨을 진실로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방황하며 부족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지켜주시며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새로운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감동으로 모든 일을 감사하며 잘 감동할 수 있게 능력 주시옵소서. 세계 곳곳에 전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연약하기만 한 어린아이들이 희생양이 되어 저희들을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부디 전쟁을 멈추게 하셔서 더 이상 인명이 살상되지 않게 하옵시며 평화로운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일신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지역의 빛이 되는 일신교회가 되게 하시옵고 남대문과 회현동에 전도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 학교 가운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 다음 세대의 소망을 보는 일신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기도하시며 성도들을 성심껏 품고 인도하시는 윤동규 담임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며 사역에 지치지 않게 건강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는 마정훈 목사님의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예배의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성도들의 마음에 뜨거운 성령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